만약에 현금이면 만약에 이 사람이 이천구백 원인데 만 원을 줬어. 너 하지 마. 돼. 아니 현금을 누르면 돼.
어, 그럼.
그러면 여기 거스름돈하고 딱 나오거든? 만약에 이천구백 원을 그대로 줬어.
아, 음. 방금 전에 영상 보셨다시피 이때 조두팔을 기억하시나요, 여러분들? 존나 소름이 돋네요. 화장을 어떻게 저따구로 하고 다녔냐 싶을 정도로 같네요. 아 근데 아니, 다, 다름이 아니라 순수했던 옛날 저의 모습이 좀 그리워서 옛날 저를 떠올리면서 편의점 때 화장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때 화장 도구를 세 개밖에 안 썼어요. 그냥 아이라인, 비비, 틴트 하나면 끝났거든요. 렌즈는 파란색을 꼈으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아니 저는 근데 이때 진짜 이 화장이 이뻤어요. 이게 충분히 제 얼굴을 가려줄 화장이었거든요. 그 조그마한 눈을 엄청 크게 만들어줬거든요. 일단 집에 있는 정체모를 파란색 렌즈부터 한번 껴줄게요. 옷도 이때랑 똑같이 맞춰 입었어. 아니 자꾸 유튜브 댓글에 옛날 조두팔이 그립다, 옛날 모습이 그립다 하셔가지고 뭐 제가 어떻게 뭐... 아 여보세요?
너 집이야?
어, 야, 나 화장, 아니 나 영상 찍고 있거든? 내가 다시 전화, 다 찍고 다시 전화할게. 음. 친구한테 전화가 왔어요. 저때 저런 화장이 유행이었어요. 지금도 유행일지 모르겠는데 이뻤어요. 그리고 뭔가 약간 나를 감춰주는 화장이라 해야 될까? 아 이거 여드름 상당히 거슬리네. 근데 가끔 보면 저 때가 진짜 행복해, 행복해 보였어요. 지금도 행복하지만 저 때 약간 아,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초딩? 아 그건 아닌가? 그냥 저 때가 순수했어. 지금은 너무 많은 걸 알아버렸어요. 사회에 있는 이상한 사, 별의별 사람들을 다 만나버려가지고. 근데 또 한 십 년이 지나면 또 이 영상 보여서 아 난 저 때가 행복했다 이러겠죠? 또 십 년 지나고 내가 어른 돼가지고 아 지금도 어른이네? 이런 영상 보면은 아 내가 저 때 왜 저랬을까 이러고 이불킥 존나 하고 있겠죠? 근데 알고 있지만 그냥 현재에 만족하면서 할 거예요. 나중에 보면 웃기니까 뭐 귀엽게 보는 거지 그냥. 근데 이때 영상 보니까 되게 당당했다. 지금도 당당해요 근데. 이때 이 섀도우 엄청 많이 썼어요. 이거 송이송이 밤송이라고 아직도 있거든요? 신기하다. 이거 아직도 있네. 아이라인을 도대체 어떻게 쳐그린 거야? 이때 좀 귀여웠던 게 뭐지? 화장 지적이 엄청 많았거든요? 화장 욕하는 상처 주는 댓글들이 몇 개 있었는데 그런 거 신경 하나도 안 쓴다고 하면서 맨날 영상 찍을 때 화장 존나 연하게 하고 그랬어요. 아이라인을 도대체 어떻게 그린 거예요? 어렵다. 어 근데 왜 마음에 들지? 눈이 되게 커 보이는데요? 마스카라로 이제 눈 마무리 짓고 올게요. 이때는 마스크도 안 쓰고 돌아다녀도 됐었는데 세상이 많이 바뀌었죠. 이렇게 바뀔지 누가 알았겠어. 눈 다 했어요. 근데 왜 이쁘지? 이때 화장 나쁘지 않은데요? 코 쉐딩을 약간 이런 색깔로? 여기 진짜 진하게 좁게 이렇게 했지.
화장이 이상한 건 사실이에요.
지도 인정을 하네. 아 근데 뭐 이상한 화장, 뭐 이쁜 화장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자기 맞게 하긴 하는 거지 뭐. 너무 내가 편견, 편견을 뒀네. 자기 스타일에 맞게 하는 거지. 근데 볼터치 엄청 진하게 했는데 연하게 한 것처럼 나온다.
점점 닮아가네요. 소름 돋아. 어, 존나 싫어. 아니, 저, 좋아. 입술도 완전 새빨갛게. 머리도 한번 묶어볼까요? 머리도 이때 이렇게 맨날 밑으로 똥머리 하고 다녔거든요. 이어폰 없나? 앞머리 넘겨주고 끝! 딱 이때처럼 화장해봤는데 진짜 누가 봐도 존나 세 보이는, 그냥 뭔가 옛날 기억 떠올리면서 과거에 제 화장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어떨지. 그냥 추억 떠올리는 겸 빨리 코로나가 끝나고 이때처럼 눈치 없이 마스크 안 끼고 돌아다녀보고 싶네요. 그럼 한번 여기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